시작할게. 집중. 일단 x를 먼저 구하고 따라가 이거. 아, x라는 건 이분의 일 이거에 구의 십 승 마이너스의 구의 십 승분의 일 될 겁니다. 제곱을 해. 제곱을 해. x제곱 해주면 사분의 일 되는 것이고 얘는 구의 이십 승 마이너스 이의 플러스의 구의 십 승분의 일, 이십 승분의 일이죠. 그러면 여기에 더하기 일을 해. 더하기를 해. 더하기 일을 해주면 더하기 일을 했을 때 사분의 일이 있으니까 안쪽으로 들어가주면 더하기 사로 들어가고 플러스 이로 바뀌겠지. 결과적으로 여기 이 친구는 이분의 일 곱하기 구의 십 승 더하기 구의 십 승분의 일의 제곱 되겠지. 이거의 제곱. 음. 보자. 그러면 여기에다가 루트를 씌웠으니까 루트를 또 씌워. 다 새로 적을게. 루트 일 플러스 x제곱 이란 친구는 루트를 씌워주면 바로 되겠지. 이분의 일에다가 구의 십 승 더하기 구의 십 승분의 일 되겠지. 이거고 x를 또 새로 더해래. x가 어디 있노? x 이거지. 더해주십시오. 이거에서 x를 더하면 음, 적을게 새로. x 더하기 루트의 일 플러스 x제곱이란 친구는 이 친구에서 이 친구를 더해줘야 돼. 그러면 이분의 일로 묶일 것이고 가영아 뭐가 없어지니? 끝. 그럼 우리가 이거가 두 배 되는 거니까 이 곱해주면 구의 십 승 되겠네. 결과적으로 이거의 제일 끝에 n제곱근을 씌우는 겁니다. 씌워주시면 이게 되겠지. 그럼 얘는 구의 어, n분의 십 될 거고 이렇게 바꾸자. 삼의 n분의 이십 되겠지. 이 상태에서 될 수 있는 n의 개수를 구하시면 되지. 그러면 이십의 약수들은 전부 다 될 거니까 일, 이, 사, 어, 사, 오, 십, 이십. 근데 n이라는 건 이보다 크거나 같다 했으니까 없어질 것이고 다섯 개가 바로 정답이네. 다시 풀어.